이게 대한민국 역사를 가지고 와도요, 참 우리나라 이렇게 보면 나 지금 정말 내가 한국에 안타까운 게 뭐냐, 대한민국 역사를 통틀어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존경할 사람이 누구요? 존경할 사람이 없어요. 존경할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존경할 분위기를 만들질 않아. 전부 다 난도질을 해놔가지고 서로 막 계속 씹어만 내는 거야. 아무도. 그러면 이 나라 사람은 다 그렇게 못났냐고. 그렇게 못났으면 어떻게 이런 나라를 이룹니까? 누군가가 다 잘한 부분이 있으죠. 먼 데까지는 이순신? 이순신 얼마나 훌륭해요. 근데 살았을 때는 깜빵 같대야. 노아가 꿈을 안 이뤘으면요, 인류는 끝났습니다. 예, 그런 노아 위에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냥, 예. 자, 아브라함을 또 이렇게 따져봤습니다. 아브라함은 가정 환경이 썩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우상에 찌든 그런 가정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서 꿈을 줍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겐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냐 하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준 한 꿈은 뭐냐? 줄기의 꿈은 믿음의 조상이 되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나오기 이전까지는 믿음의 계보가 없었어요. 아브라함부터 믿음의 계보를 세워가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브라함의 줄기 꿈이 바로 그걸 이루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보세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뭐하여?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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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세요.
돌이켜보면 비록 아브라함은 우상에 찌든 가정에 살았지만 그래도 뭐는 닦고 살았냐? 살림 기반은 닦고 살았습니다. 비록 우상 섬기긴 했지만. 근데 하나님이 떠나라. 그런데 어디로 가라, 뭘 어떻게 하라, 말도 없이 그냥 그냥 뭐 해라, 떠나라. 그게 떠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있으니까 떠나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자, 그때 잘 들어보세요. 이놈을 가져와서 여러분하고 여러분 입장에서 얘기해 봅니다. 아, 어딘간 정해주고 가라고 그래야지 그냥 떠나라고만 하면 어디로 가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줄 건데요? 에? 나가면 어떻게 해줄 건데요? 여기보다 더 잘 살게 해줄 거예요? 뭐 이렇게 뭔가 자꾸 확인을, 확답을 우리는 얻으려고 그러는데 아브라함은 다 내려놓고 그냥 뭐 한 거예요? 떠나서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에 이러므로 죽은 자와 방불한 한 사람을 말미암아 하늘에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이 생기니까 <laughs> 자, 이 아브라함이 그 꿈을, 줄기의 꿈을 이룰 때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건데 현실은 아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을 통해 이루어질 때 이루어질 만한 근거 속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전혀 근거가 없는 데서도 이루어지는구나. 그러면 됐지요. 아브라함은 그러면 된 거야. 믿음의 조상으로서. 예, 그러면 된 거야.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도 실수를 몇 번을 해요. 어, 첫째, 뭔 실수를 하냐? 예, 마누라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해. 근데 이 거짓말이 전혀 무근한 거짓말은 아닌데 약간 거짓말이야. 예. 자, 이제 바로가 딱 보더니 부인이, 아브라함 부인이 사라가 너무 이뻐. 이게 누구냐? 예, 제 부인입니다. 이랬다가는 아브라함 언뜻 느낄 때 나를 죽이고 이 여자 뺏어갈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거짓말. 예, 누이 동생입니다. 그래가지고 뺏겼어요. 마누라를 뺏겼다니까. 예, 마누라를 뺏기고 뭘 했을까, 아브라함이? 자, 그런 데서 믿음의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 행동이 확 달라집니다. 말할 것도 없지 뭐. 믿음 없으면 그냥 소주 까는 거지 뭐. 그냥 소주 까서. 이럴 수는 없습니다. 멀쩡한 사람 나오라고 하더니 마누라를 뺏기다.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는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이고 뭐고 나 이제 교회 안 나갑니다. 이제 그 믿음 없는 사람이요. 어떻게 웃는 것이 꼭 들킨 것처럼 웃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아내를 찾아오겠습니까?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막 기도를 하니까 내가 기도했는지 나도 몰라. 근데 내가 어떻게 하냐? 믿음의 사람은 당연히 기도해. 또 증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너 그 여자 돌려줘, 너 죽여. 그래가지고 찾아온 거야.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 마누라를 뺏겼다 찾아오는데 바로가 보낼 때 그냥 보내기 뭐하니까 금은보화를 잔뜩 붙여갖고 보내줘. 아브라함이 어디서 복을 받았나 봤더니 마누라 두어 번 뺏겼다 찾으면서 복을 받더만. <laughs> 제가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달았는데, 믿음의 사람은 뭔 잘못된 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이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예, 항상 전화위복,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애들이 속을 좀 썩이면 너 때문에 못 살겠다 잊어버리고 네가 얼마나 효도하려고 지금 그렇게 속을 썩이냐, 엄마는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이렇게 하세요. 예? 자, 남편이 속을 썩이면 내가 못 살겠다 너 아빠 때문에 그러지 말고, 세상에 당신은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려고 지금 그렇게 속을 썩이는지 나는 기대가 돼 여보, 이러라니까. 어. 그러면 또 대번에, 아, 목사님 그런데 나중에 효도 안 하면 어떡해요? 그러면 효도 하면 어떻게 할래? 자, 이제 모세를 한번 가봅시다. 모세. 음. 모세의 꿈은, 모세의 꿈은 딴 거 없습니다. 자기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주시키는 겁니다. 백성을 태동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세의 출생이 참 험난했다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구하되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께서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줄기의 꿈은 뭐요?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보내는 건데, 도저히 그 꿈을 이룰 그런 능력과 확신이 있어 없어? 없어. 왜? 아니, 뭔 수로 가서. 그런데 하나님이 이룰 수 없는 꿈을 주겠냐 그 말이에요. 옳지, 시작. 그렇지. 그런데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내 능력으로 이루는 게 아니라 누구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택도 없어. 그러나 누구는? 자, 그러면 달란트 비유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받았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바로 가서 순종해서 몇 달란트를 남겼어? 다섯 개를. 예, 그러니까 몇 개가 됐어? 열 개. 두 개 받은 사람 바로 가서 순종해서 몇 개 남겼어? 두 개. 몇 개 됐어? 네 개. 하나 받은 사람도 바로 가서 순종했으면 몇 개가 남어? 하나. 그러면 몇 개? 두 개. 그러면 다 칭찬 들었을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할 것 같아? 까먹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사람은 묻어두었어. 묻어두어. 그래갖고 하나를 갖고 왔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도 잘한 거요, 못한 거요? 에? 나름 잘한 거야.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납니다. 나름 잘한 것과 하나님의 뜻에 안 맞는 것과 맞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거죠. 오늘날 사람들이 나름 살아. 나름 산다고. 나름, 내 나름 살아. 그런데 그 나름 살아서는 안 돼. 누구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뜻대로. 십일조도 그래. 나름 한다 이거요. 십일조를 나름. 신앙생활 나름 한다 이거요. 봉사도 나름은, 나름 하면 안 돼. 주님 뜻대로 해야지. 알지? 시작. 그러면 왜 이 사람은 그렇게 못했냐? 자기 능력을 과소평가한 건데, 자기 능력을 과소평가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 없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세가 뭐냐면, 내가 못하면 하나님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못하는 거야. 예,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신다. 옳지? 시작. 그렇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나는 애를 못 낳아도 하나님은 백 살에도 낳게 하신다. 그렇지. 예, 아담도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신다. 노아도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신다. 모세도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신다. 다 이게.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은 내가 못하면 하나님도 되겠냐 이렇게 생각해. 그래가지고 두려워해. 그래갖고 나름을, 여러분 절대 하나님 뜻 앞에는 나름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뭐만 들어가야지, 순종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만. 가지고 결국 모세가 그 일을 해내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님을 바라봄이니라. 자, 그런데 이런 훌륭한 모세가 줄기의 꿈을 이루어서 드디어 출애굽의 역사를 하나님의 열재앙을 도움받아서 해냅니다. 그런 모세에게도 가지 속에 잘못이 있는데 <laughs> 사람을 패 죽여.
누구를 죽였어요? 애굽 사람을 죽였어. 애굽 사람이 유대인을, 이스라엘 사람 괴롭히니까 패 죽인 거야. 그런 모세한테 세상에 모세가 사람을 죽였대야, 그렇게 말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 말이 거짓말은 아니지만 모세가 한 일의 줄기에 비하면 그 가지를 너무 얘기하는 것 또한 그거는 복받을 짓이 아니다. 더군다나 모세가 더 잘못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구스 여인을 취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흉보기 시작합니다. 세상에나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대. 구스 여인을. 그렇게 흉보다가 저주받은 게 미리암이요. 누이 미리암이 그거 흉보다가 한센병 걸려버렸어요. 하하, 제가 그런, 아니 그런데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은 사실이요 안 사실이요? 사실이요. 잘한 거요 못한 거요? 못한 거요. 그 사실을 얘기하다가 저주받았다니까. 한 말씀, 아까 누구도 그랬지? 함이 아버지 노아가 빨가벗었다고 흉보다가 뭐 받았지? 하하. 이런 말을 여러분이 들으면서 그것이 사실일지라도 자꾸 이렇게 잘못을 얘기하는 것이 뭔 자세는 아니구나. 복받는 자세가 아니구나. 모세는 누가 뭐라고 얘기하든 모세일 뿐이고 너는 누가 뭐래든 그냥 너일 뿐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건 잘한 건 아니고 모세가 애굽 사람 패 죽인 것 또한 묘한 어떤 그 시대적 갈등 속에 있지만 모세는 출애굽을 한 위인이면 그걸로 그의 꿈을 이룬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자, 너무 위대한 사람만 얘기하면 나는 뭐 모세도 아니고 무슨 내가 무슨 엘리야도 아니고 뭐 또 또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아주 시원찮은 사람 얘기해 볼게. 이제 다섯 번째, 아주 시원찮은 사람, 그런 사람도 있었어 하는 사람, 시므온 뭐 이런 사람, 안나 이런 사람. <laughs> 안나, 아 참. 이 안나는요 결혼을 했습니다. 몇 살에 했는지 몰라요. 신랑하고 칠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년을 과부로 지냅니다. 그러니까 요놈만 합하면 구십일 세입니다. 스무 살에 결혼했다면 백열한 살쯤 됐을 때입니다. 백열한 살 먹은 할머니 존재 가치가 있습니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차라리 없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그 뭐 살아서 뭐 하겠어요? 어, 살아서. 그런데 그 할머니에게도 꿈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 이하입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예, 그러니까 이 시므온은 에, 꿈이 하나 있어. 뭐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절 이하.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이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저, 저, 아, 진짜, 어, 저 노인네의 꿈이 평생 꿈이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그런데 난 참 일단 우리 예수님 위해서 박수 좀 한번 쳐줘요. 내가 왜 박수를 치냐면 그런 존재 가치도 없는 사람 예수님 만나기를 원했지만 그냥 죽은 다음에 예수님 오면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여자를 만나주는 거야. 안 놀래? 아니 무슨 헤롯 왕의 꿈을 예수님이 이루어줬다. 빌라도 총독의 꿈을 이루어줬다. 어? 가이사 황제의 꿈을 이루, 그건 이해가 되지. 그 위대한 사람들이니까. 근데 아유 저 시골 할머니, 그것도 혼자 사는 할머니, 그것도 전혀 생산성이 없는 할머니, 그냥 일과가 하나 있다면 그냥 성전에 앉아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할머니, 그 꿈이 있는데 팔십사 년 동안 이어온 꿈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 만나, 그 꿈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 이거야. 그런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너무 놀라운 게 그 꿈 하나가 헤롯 왕이 평생에 누린 영광보다도 귀하고 총독 빌라도가 누렸던 모든 영화보다도 귀하고 로마 황제 가이사가 누렸던 모든 부귀 영화보다도 귀한 것은 예수님 만나는 꿈이 무엇보다도 귀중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이요. 할렐루야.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그 꿈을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뵈오리라. 할렐루야. 바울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볼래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릇 남냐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일을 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이런 변화를 겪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뭐다? 그릇이다. 바울은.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 보세요. 저 사람이 꿈이 뭔지. 나는 오늘 여러분이 저런 꿈 좀 꿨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내 생명을 어디다 걸었다 이거요? 복음 전하는데. 그게 바울의 꿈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계속 목숨을 걸고 전도 여행을 하고 많은 교회 세우고 믿는 사람을 세우고 그의 생명이 순교로 끝납니다. 자, 그런 바울도 삶을 들여다보면 실수가 있다 이 말이요. 뭐 성질이 못된 적도 있고, 예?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인 적도 있고, 그러나 그 얘기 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거는 바울이 살면서 가지 같은 실수고, 그의 줄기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한평생을 바쳐서 그걸 성공한 그걸로 그는 훌륭한 사람이다, 그 얘기지. 근데 저 바울이 왜 중요하냐? 베드로가 없었으면 우리는 구원을 못 받았을지도 몰라요. 바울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왜? 베드로가 우리한테 와서 전도한 게 아니고 누가 와서 했기 때문에. 바울이. 바울이 뭘 여기 와서 전도해요? 바울이 전도한 사람이 또 전도한 사람이 또 전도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니까. 뭔 말인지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베드로 영향이 아니고 누구 영향이다? 바울. 또 바울 위해서 박수 좀 쳐줘.
바울이 그런 사상과 그런 꿈이 없었다면 이방인들은 구원을 못 받았을 거다, 그 말이에요. 우리 이방인들은. 예. 자, 마지막으로 꼭 빼놓으면 안 될 사람 하나 있죠. 일곱 번째, 우리 예수님의 꿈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꿈이 하나 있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육 절 이하입니다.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예. 예수님을 가만히 보면 태어나는 게 너무 초라해요, 진짜. 그죠? 예. 아유, 그냥 어떻게 나도 나도 말 밥그릇에서 낚아. 예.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사는 것도 보면 너무 초라해요. 그죠? 예수님의 일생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돈이 여유 있었을 때가 거의 없어요. 예. 나는 이해가 참 되면서도 안 되는 게, 기왕에 물고기를 잡아서 동전을 꺼낼 때 한 이백 마리 잡아서 동전을 한 이백 개 꺼내놓으면 좀 넉넉하게 여유가 있잖아. 그러면 내가 볼 때 가룟 유다도 그렇게 재정적인 압박을 안 받았을 거야. 근데 우리 예수님은요, 그냥 딱 꺼내서 네 거 오고 내 거 오고 내 거라. 그러면 다른 제자는 어떻게 내라고? 그리고 뭔 기도를 가르칠 때는 좀 넉넉하게 가르쳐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여러분, 듣기는 좋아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틀치가 아니다 이거요. 하루치. 예, 할렐루야. 아, 진짜 주님을 보면요, 대책이 있어. 예, 그냥 그렇게 사셨어. 그럼에도 그 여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꼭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우리가 이제 막 육남매 그때 컸잖아요. 근데 옷 사달라고 막 엄마 옷 좀 사줘, 옷 좀 사줘 막 그래. 그러면 우리 엄마가 알았어 이래야 되는데, 벗었냐? 꼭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 같아요. 니들이 지금 벗었냐? 어, 입었다 이거지. <laughs> 물론 못 사주는 엄마 마음은 어떻겠어요. 근데 그때 누가 넉넉하게 옷 사준 집 별로 없어. 응. 방앗간 하는 우리 집이 맘대로 못 사주면 나머지는 얘기할 것도 없지. 응, 시골에서. 응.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면 부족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있음을 자족하는 삶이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예, 예. 그런 예수님에게도 꿈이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꿈은 한 가지요. 딱 뭐요? 에? 우리를 구원하는 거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에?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줄기는 뭐요? 인간의 구원이란 말이요. 인간의 구원이 예수님의 꿈이어서 예수님이 이 꿈을 이뤘어요. 자, 그런 예수님한테 그 사람은 먹기를 탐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죄인의 친구로다. 그 사람은 참담하도다. 지가 뭐기에 죄, 인간의 죄를 사하느냐. 온갖 안 좋은 말을 예, 아, 내가 아유 내가 그거 보면서 내가 감사한 게 뭐냐면요, 아이고 예수님이 욕 얻어먹으면 나 같은 건 얘기할 것도 없겠다. 모세는 하늘에서 막 만나를 내리고 메추라기를 내리고 홍해바다를 가르고 막 열재앙을 쏟아붓고, 그런 모세도 조금만 어려우면 막 뭐라고 하는 걸 보면서 아이고 교인들이 뭐라고 하는 거 이해가 된다. 모세같이 그런 사람도 뭐라고 하면 우리 같은 건 뭐, 뭐 말할 것도 없지. 그게 인간이라는 게. 아니 세상에 저런 예수님한테 먹기를 탐한다? 그게 말이 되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예수님 보고 또 귀신 들렸다? 야, 이씨, 귀신 쫓았다. 이씨. 뭔 말도 어지간한 소리를 해야지. 아니 예수님이 귀신을 쫓았어. 저는 한 번도 못 쫓아본 것이, 예수님은 귀신이 들렸다. 네가 들렸다. 너는 쫓아나 봤냐? 여러분, 예수님도 귀신을 쫓고 열두 제자도 쫓고 칠십 문도도 쫓고 믿는 사람도 쫓은 그 귀신을 평생 한 번도 못 쫓았다면 그건 성경적이요? 그런 도전도 안 받아봤지? 왜? 우리는 자꾸 분위기에 휩쓸려서 살아. 그러니까 주변이 쫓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도 잘하고 있는 줄 알아요. 성경이 답이요, 성경이. 할렐루야. 성경이 답이요, 성경이. 예, 그런 예수님한테, 예, 보세요. 예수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우리 예수님 보면 너무 희생을 많이 했고 그걸 인간식으로 표현하면 손해를 많이 봤는데, 그러나 저는 한 가지, 예수님이 나를 저렇게 사랑 안 했으면 내가 예수님이 이렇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딴 사람은 딴 사람대로 계산하고 주님이 나 위해서 그렇게 삶으로 내가 주를 이렇게 사는 것 보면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주님이 나한테 저런 사랑 안 줬으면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살겠냐 말이야. 다 나 위해서 살지 나도. 주님이 저런 사랑이 있었기에 내가 어떻게든 주를 위해서 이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거지. 그러니까 주님은 나 하나 얻은 거요. 나만 얻었어? 여러분도 얻은 거요. 여러분 얻어서 바울도 얻은 거야. 베드로도 얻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다 얻은 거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또한 그렇게 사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거야. 왜? 그렇게 삶으로 얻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렇게 삶으로 얻는 사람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것은 여러분은 줄기의 꿈이 뭔가요? 하, 뭔 꿈이 있겠어요, 이제. 그저 건강이나 하고 그저 돈이나 좀 잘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뭔 꿈이라고? 가지래니까. 가지. 가지. 가지 꿈은 이루어지지. 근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줄기 꿈이 뭐냐 말이에요. 줄기는 내 평생에 그게 없다면 이제라도 받으세요. 이제라도. 근데 그 꿈은 내가 꾸는 꿈이 아니고 누가 주셔야 된다? 하나님. 이제라도 그 꿈을 받아서 여러분의 줄기의 꿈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을 한 자로 표현하면 깡이요. 꿈을 두 자로 표현하면 도전이요. 꿈을 세 자로 표현하면 무한대요. 꿈을 네 자로 표현하면 백지수표요. 꿈을 다섯 자로 표현하면 이루어진답니다. 꿈은 반드시 뭐 한다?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꿈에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 첫째, 꿈은 반드시 누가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는 꿈을 이루어야지 내 꿈 소용없고 마귀 꿈은 더더구나 소용없고 하나님이 주는 꿈. 그러니까 오늘 이 밤에 주여 나에게 뭐를 주시옵소서? 꿈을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꿈을 주시옵소서. 시작.